여러분, 드디어 제가 말씀드렸죠. 어? 일 단계가 보이십니까? <laughs> 꽃이 엄청나게 크게 폈습니다. 근데 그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여기 보면 이 조그만 꼬투리들이 다 터져, 이게 다 틀 때까지 제가 이따가 찍으려 하다가 그냥 오늘 찍습니다. 마음이 급해가지고. 지금 큰 건 이렇게 컸고요. 그 다음에 여기 조그만 거 지금 꼬투리 트고 있는 거 여기도 있고요. 또 여기도 있고요. 보이시죠? 그 다음에 짜자장 오면 여기도 지금 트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도 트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 밑에도 보이시죠? 전 잘 안 보이는데 보이실 거예요. 여기도 지금 요렇게 여기서부터 길게 해야 보이시죠? 요렇게 요렇게 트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총 여기서 꼬투리 잡힌 게 한 두, 둘, 넷, 여섯 개 정도인데, 여기 지금 밑에도 보면 요, 여기서도 지금 올라와요. 제가 이렇게 보니까 지금 여기 보이시죠? 응? 여기도 보면 요거 삼각대 있는 때에 여기, 여기, 그죠? 여기서도 아마 여기 올라오잖아요. 여기도 꽃대가 지금 올라온 거예요. 저는 꽃이 몇 개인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 두께가 본래 이게 저기 일 단계 동그랗거든요. 근데 이게 적성하는데 이, 이 대가 일 센티미터가 영 넘어요. 두께 보니까 일 센티미터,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가까이 될 것 같아. 세상에 이 조그만 분에서, 어? 더구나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지금 여기다 그나마 우원까지 있잖아요. 이게, 이게 이 분이 가로 세로 한 십오 센티미터에 높이가 한 칠, 팔, 십 센티미터도 안 됩니다. 거기서 이렇게 이렇게 큰 거예요. 내가 그러니까, 아, 저도 대단하긴 대단합니다. 내가 생각해도 제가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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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정성입니다. 아, 식물은 이게 사람하고 똑같이 교감을 하는 거예요. 저랑. 그래서 제가 챙기고 맨날 저기, 제가 그 얘기 옛날에 해드린 적 있죠. 나무 저기 일본에서 시험을 했어요. 그거 뭐, 이게 방사, 그 저기, 저, 이렇게 적외선 촬영하듯이 해가지고, 이게 매일 물 주는 사람이 물을 주면, 그 사람이 가면은 촬영을 했는데, 그게 입이 활짝 펴고 웃는 사람이 웃는 것처럼 반겨요. 근데 매일 꺾고 못 살고 웃는 사람은 딱 가니까 입이 움츠러드는 거예요. 식물도 사람을 알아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명이 그렇게 소중해요. 그러니까 항상 그러니까 교감을 하니까 내가 항상 이쁘다 이쁘다 하고 물 잘 주고 잘 크라 잘 크라 하고 꽃 피워 이래 하니까 야들도 어, 저랑 교감을 해서 신나서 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물도 너무 지나치지도 않게 많지도 않게 얘기해서 적당히 주려고 노력을 하고요. 참 분이 너무 되니까 뿌리 썩을 수도 있으니까. 근데 너무 안 좋으면 좀 이런 이 조그만 물에서 물이 없으면 또 저기 하잖아요. 그러니까 비울 때 그런 거 다 맞추죠. 자, 그러면 여기도 보면 이렇게 이렇게 잘 크고 있죠. 근데 재미있는 거 이게 보이십니까? 저쪽에서 보면 잘 보이는데 내가 또 저기 보이면 하나 보이죠? 저건 저, 딴 분입니다. 조그맣게 일 단계인데 세상 여기서도 저기도 저렇게 <laughs> 생겨났어요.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다. 그리고 그쪽에도 또 이쪽에도 보면 이것도 보이십니까? 내가 저쪽으로 또 가서 촬영해 보아해서 여기도 지금 이렇게, 그러니까 일 단계가 지금 꽃이 몇 개 없어서 이거는 사실 꽃이 피면 목질화 돼버리기 때문에 안 되는데 할 수가 없죠 뭐. 그냥 이거 그래도 이거를 뭐 잘라낼 수는 없지 않습니까? 꽃대가 올라오는 거를 종교 방식으로 하겠다는데, 그래서 이제 놔두고 그냥 목질화 되면 천상은 이제 내년에는 이제 잎을 못 따지만 꽃을 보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이제 이쪽 거는 얘들은 아직 꽃대가 안 올라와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잎을 한 보름 있다 수확을 하든지 수를 내는데 이것도 꽃대 오면 할 수 없죠 뭐. 그러면 전부 다 분을 다 갈아야지 내년에는 새 걸로, 새 씨앗으로. 자, 여기까지 일 단계는 일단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항상 무탈하시고, 어, 모든 일들이 다 뜻대로 되시고 즐거운 하루하루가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꽃 보여드리고 사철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